한 달 동안 백 편을 녹음해달래. 그래서 오십 시간 동안 한 달을 해가지고 녹음을 했어. 그래서 내 너튜브에도 올렸는데
페이는?
이게 어느 정도 이게 괜찮으니까 너도 그렇게
어, 페이가 중요하잖아.
그치.
열정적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
많이 주나 봐.
어.
지미가 뭐 일 년 연매출이 일조다 이런 얘기가 많아.
지미가 많이 줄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성우도 많이 받겠구나 하는데 한 편 값이 뭐 몇백 이렇진 않아. 네. 근데 이게 내가 여태까지 한 게 칠백 편이 넘거든. 아, 그러다 보니까 엄청 로또처럼 많은 값을 받진 않았지만 그에 상응하는 노력에 대한 값은 충분히 받았다.
전학생들의 뭐 근황을 이제 알아볼 건데 어. 먼저 도영이는 음. 오십삼만 유튜브라고. 야, 대단하네. 뭐 하는 채널이야, 도영아? 그러면 그 채널에서?
처음 했던 건 내가 이제 했던 게임이 있었어. 음. 그 게임이 다들 한 번씩 해봤을 거야. 닌텐땡에서 나온 아. 링피트 어드벤처라는 동그란 운동기구인데 어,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릎을 굽히고 빅토리! 한 번 더! 좋았어!
아, 성우들끼리도 목소리 모르는
잘 몰라. 누구 목소리야?
이제 조금만 더! 잘했어! 만세 스쿼트! 엉덩이를 낮춰! 어. 그게 내 목소리였는데.
그 운동할 때 하는 거 있잖아.
정말 이천십구 년에 나올 때 모든 너튜버 분들부터 방송인들이 이걸 다 했어.
연결해가지고.
다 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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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어 나도 한번 해볼까 해서 본인 등판 영상으로 올렸는데 빨리 가면 빨리 터지는 거야? 오!
공기포는 좌우로 발사할 수도 있어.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하루 만에 구독자가 삼만 명이 모인 거야. 그렇게 시작됐던 게 점점 해가지고 오십삼만까지 지금 가면서 너튜브를 하고 있어. 게임을 다루고 성우의 일상도 다루고 있어.
내가 알기로는 세계 일 위 유튜버 있잖아. 미스터 비스트.
오, 맞아, 맞아. 맞아. 그 한국 목소리.
그 목소리 맞아?
어, 미스터 비스트.
トイレが脱落者を呼んだ。
呼んでくれてありがとう。
Solo un dólar por esta experiencia. Я не могу стоять. А еще несколько двуспальных кроватей для...
현재 구독자가 삼 점 칠억 명이 넘어.
얼마 얼마?
삼 점 칠억 명. 지금 삼 점 팔억이 돼갈 텐데.
사억이네 거의.
전체 전 세계 일 위 유튜버인데 어 이제 근데 팀 이름은 미스터 비스트고 거기에 내가 맡은 캐릭터는 지미 도널드슨이라고 하는 리더인 음. 친구인데 그 크루 중에 어.
멤버가
멤버별로 성우가 따로 어.
어, 다 있어. 다 있어.
그거를 그 사람이 쓰는 거야 다?
어, 전 세계적으로.
어, 돈 내고 쓰는 거지.
히스토리가 있는데 우선 그 이렇게 들으면 알 거야. 내 톤하고 많이 다른데.
맞아.
자, 오늘 여러분께 아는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호동이가 십억 원 드리겠습니다.
오, 그래. 들어본 적 있어.
돈 주잖아.
항상 원안에서.
와, 이거 진짜
근데 이 계기가 뭐냐면 이 채널 이름이 미스터 비스트인데 음. 오징어 게임이 유행했을 때 이 오징어 게임 세트를 그대로 재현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졌던 이제 그 한국에서 유명해졌고 그때 즈음에 한국어 팬들이 많다는 걸 느꼈나 봐, 한국 팬들이. 그래서 더빙을 성우 오디션처럼 일반 녹음실에 녹음실 오디션이 된 거야. 총 다섯 명인가 일곱 명 오디션을 봐가지고 합격을 했고 녹음을 했는데 너무나 감사한 게 지금 삼 년째 녹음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삼 년 했다 그러면 매주 녹음을 하진 않고 한 쿨이 있거든.
열세 편 하면 끝나고 몇 달 있다 하고. 음. 근데 미스터 비스트는 매주 녹음이 있어. 매주.
그렇지. 매주 한 편씩 나오니까.
한 달 동안 백 편을 녹음해달래. 그래서 오십 시간 동안 한 달을 해가지고 녹음을 했어. 그래서 내 너튜브에도 올렸는데 이게 하루에 세 번 녹음을 했어. 아침 아홉 시에 가서 열두 시까지 하고 그다음에 점심 먹고 다른 일정 갔다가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다음에 밤에 누웠는데 아, 뭔가 더 하고 싶은 거야.
듣기만 해도 목이 아파 지금.
그래서 새벽 두 시에 가서 다섯 시까지 또 하고.
페이는?
이게
어, 많이
페이가 중요하잖아.
어느 정도 이게 괜찮으니까 너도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
그치. 많이 주나 봐.
어. 지미가 뭐 일 년 연매출이 일조다 이런 얘기가 많아.
지미가 많이 줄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성우도 많이 받겠구나 하는데 한 편 값이 뭐 몇백 이렇진 않아. 근데 이게 내가 여태까지 한 게 칠백 편이 넘거든. 아, 그러다 보니까 엄청 로또처럼 많은 값을 받진 않았지만 음. 그에 상응하는 노력에 대한 값은 충분히 받았다.
일을 계속 시켜줘.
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나 모두가 알아주니까 감사한 캐릭터.
지미. 그러니까 지미.
그래. 우리 내 친구의 마지막 항목이 있는데 마지막 항목에는 아형 명장면 더빙이라고 써놨는데 아형 명장면? 아형의 명, 아, 명장면을 더빙한다고?
장면으로 더빙 해보는 거야?
아형, 아형 아는
어, 우리 거 우리 거 근데 더빙할 게 있나? 어.
어, 너무 영화 명화.
그러면
Welcome to the 맥도날드.
뭐가 안 즐겁네. 즐겁게 행복하게.
아, 너무 아쉬웠어. 야, 아, 기네스북 그것만 맞췄으면 우리 이긴 거잖아.
완전히 대박이지. 네 점을 맞췄는데.
업데이트하고 그런 것도 내가 다 몇 개를 했잖아 또. 기네스 몰아가지고 몇 시간째 지금 얘기하고 있어 지금.
둘이 영상 제... 여러분 오해하지 둘이 영상 제작 중이에요.
뭐 그렇게 기깔나게 되게 잘했어 여기서? 게임 왕인 줄 알겠어. 어?
중요한 순간이었잖아.
<laughs> 그렇긴 했는데 나도 그 미안해하고.
그래 못 먹을 거면 차라리 처음부터 두 판 져서 빨리 다음 거 메뉴
우리 잘했잖아.
선배 가도 됩니다 이제.
세 개 연속 이거 했잖아.
다음 메뉴 주세요.
재밌게 하자. 웃자고 온 거 아니야 사이판?
아니 근데 너는 실력에 비해서 노력을 안 해.
자, 이번 코스는
다음 한번 해볼게.
와.
이거 오디오 죽이고 하는 거 맞아요?
아, 그래요?
죽인데.
누가 누가 하는지 모를 텐데.
시작하는 시작점만 알면 돼.
아, 나 진짜 아, 못 살겠네 진짜. 아, 오늘 아, 나 진짜 아, 못 살겠네 진짜. 아, 오늘
업데이트 이런 것도 내가 몇 개 했잖아 또. 기네스북 하나 가지고 몇 시간째 얘기하고 있어 지금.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둘이 영상 제작 중이에요.
아니 뭐 그렇게 기깔나게 잘했어 여기서?
아, 중요한 순간이었잖아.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나도 미안하고 있어.
그래, 못 먹을 거였으면 차라리 두 판 졌으면.
아, 그래도 우리 잘했잖아. 세 개 연속 이기고 했잖아. 재밌게 하자. 웃자고 온 거 아니야 사이판?
아니 근데 너는 실력에 비해서 노력을 안 해. 아니, 근데 너는 실력에 비해서 노력을 안 해.
호동이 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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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축된 것 같다.
호동이 형 저토 잘하게 되게 웃기다.
아, 살리네.
와 이게 목소리에 따라서 캐릭터 컨셉이 달라져.
아, 고생하셨습니다.
긴 겨울이 끝나고 이제야 봄이 왔나 했더니 벌써 여름이. 여름은 또 얼마나 더울까요? 폭염 속으로 팍팍!
봄, 미안해. 너 하나 지키지 못한 나를 용서해. 너를 위해 좀 더 담요를 남길게.
있잖아, 그거 알아? 도전하는 인생이 가장 멋진 거야. 지나친 걱정은 몸과 마음을 해칠 뿐이야.
치열한 성우전쟁에서 살아남을 단 하나의 생존자는 누가 될 것인가? 목소리 계급 전쟁, 아는 성우들.
아, 컷! 아, 아, 좋아, 역시, 역시. 우리 방송반 에이스들답게. 아, 너무 잘했어. 아니, 더울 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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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 나와, 나와, 나와. 아, 자, 안고, 안고. 자, 자. 아,
아, 너무 잘한다. 괜찮아? 한 번 더 안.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괜찮아?
필요 없어.
괜찮아?
팍팍 너무 좋았어.
아, 팍팍, 팍팍 괜찮아.
잘 된 거야?
어, 어.
그래서 오늘 뭐 최종 면접 있다면서, 면접 있다면서.
몇 명, 몇 명이나 오는 거지?
몇 명 뽑는 거야?
쓸만한 애들이 있어야 되지.
야, 말도 마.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원했는데 어. 그 중에 내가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일곱 명을
일곱 명.
그 중에 너희가 잘 보고 음. 한번 골라보면 될 거야.
알겠어.
올 때가 됐는데. 자, 준비되셨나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면접자들 오셨나요? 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자, 우리 후배들, 후배들.
안녕하세요.
자, 아, 자, 우리 아, 에, 이, 우. 자, 아, 에, 이, 우. 자, 자, 앉아주시고. 자, 앉아주시고.
아니야, 나 이렇게 엎드려.
올여름 그 남자가 온다. 뭐? 뭐?
방송반 신입 성우 최종 면접에 온 걸 환영한다!
선배님 사랑해요. 고마워, 고마워. 원피스 너무 재밌게 봤어.
Kang Soo-jin, Kang Soo-jin.
My, my dream.
본격적인 테스트 전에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그 혹시 나는 이 캐릭터에 내가 딱이다. 음. 나 원래 뭐 날 때부터 이 캐릭터를 위해서 태어난 것 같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왕, 왕.
왕.
사극 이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굉장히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허나! 허나!
어?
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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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나!
내가 왕 될 상인가 한번 해볼까?
독특한 뭐 그런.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왕 될 것 같긴 해. 산적
아니, 뭐 연예인 성대모사 같은.
뭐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그럼 혹시 뭐 더빙이나 내레이션 경험이 있으신 분들 있을까요?
요거 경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있습니다.
오!
오바마 대통령이 나머지 하고 한국 거는 제가 했어요.
어, 거기 그 대사 하나만 한번.
기억 안 날걸?
Two, one.
우리의 바다. 태평양 저 바다에서 어, 헤엄치는 돌고래.
참치씨.
아, 좀 더 준비해서 하겠습니다.
우리의 바다 첫 톤 아주 안정적으로 좋았어.
아, 맞아요.
아, 또 쑥스러운 얘기지만 저는 저는 동선배랑 같이 이제 영화 그때 엘빈과 슈퍼밴드라고 이제
네. 엘빈과.
아.
다람쥐 삼형제 나오는 거 이제 사이먼이라는 그때 제가 Ahn Ji-hwan 성우 선배님이랑 인기가요를 할 때여서 제가 조언도 얻고 그랬거든요.
오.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목소리 좀 빠르게 해야 돼요.
야, 엘빈, 엘빈, 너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그걸 이제 일 점 이 배속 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수준이 떨어지네요.
아, 그 얼마나 대단한 아이들의 사랑을 받은 작품.
잘 배웠어, 잘 배웠어.
저는 왜냐면은 아시지만 슈렉을 했습니다.
오?
어? 그때 녹음실에 슈렉에서 가장 끝판왕 악당 럼펠스틸스킨 슈렉. 이놈은 내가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어떻게 해서든 잡아야 될 거야, 슈렉.
할아버지.
가지마.
할아버지.
그렇게.
아니 저기.
네.
다들 변성을 좀 할 줄 아는데 다들.
또 어, 일단 경력이 아주 상당하고.
들이 있어. 네네.
하지만 최종 합격자는 앞으로 있을 테스트를 통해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자, 자만은 금물이고 지금부터 성우의 필수 조건이 개성 있는 목소리와 연기력을 확인할 수 있는 일 차 테스트를 시작할게. 자,
아, 진짜 이렇게 시험 봐요?
진짜 이렇게요?
진짜 이렇게 시험 봐.
여기 창문이죠. 이제 브라운관.
어, 뭐야?
자, 일 차 테스트는 바로 원고 테스트 되겠습니다. 성우는 뭐 영화, 애니, 다큐, 게임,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잖아. 근데 너희들이 이 멘트들을 각자만의 스타일로 얼마나 잘 소화하는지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건데.
시작해 그냥.
하고 싶은 사람.
한 명씩. 저 하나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훈이부터. 경훈이 바로. 자, 우리 선배님들 한번 보시고.
저는 이번에 노인 연기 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노인 연기.
길다.
자, 레디, 액션.
이거 한번 신어봐. 치킨집 아주머니가 주신 치킨값 대신 주는 거야. <laughs> 네가 이거 신어주면 내 마음이 아주 홀가분할 것 같은데. 신어봐. 맞는지. 맞지? 평생을 사람 발만 보고 살아서 한번 딱 보면 치수가 나온단 말이야. <laughs> 혹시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잘 신고 다녀. 그럼 돼. 그럼 되는 거야.
잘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노역이라 그러면 이제 자세부터 내가 몇 살인가까지 돼야 되고 지금 상황이 어딘가, 이게 길인가 아니면 집 안인가 이런 거에 따라서 톤도 레벨도 달라져야 되는데 전혀 그런 설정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약간 어 내가 볼 때는 노역보다는 아역 쪽. 건들.
예.
어, 늙은다는 건 저, 저.
이거 한번 신어. 이 치킨집 아주머니가 주신 치킨값 대신 주신 거야.
아, 되게
이 치킨집 아주머니가 주신 치킨값 대신 주신 거야.
아, 되게 아, 되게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평생을 사람 발만 보고 살아서 딱 한 번 보면 치수가 나온단 말이야.
아니 이거 저기 뭐야, 제가 이 드라마 모범형사 봤거든요. 여기 박근영 선생님 실제로 이렇게 안 해요.
네가 뭘 알아? 야, 나니 우리한테.
박하게.
수근이는 뭐 기본적으로 노화 현상, 노인이면 심신이 노화 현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몸에 노화 현상을 딱 몸에다가 딱 장착을 한 것부터가 출발이 너무 좋았는데, 음. 좋았는데 음. 노인스러운 말을 잘하긴 잘했는데 굉장히 자기적이었다.
아, 너무 자기.
어른이 예. 어른이 얘기하는데
일스럽다 연기가.
선배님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면, 응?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노인.
야, 이거 한번 신어봐. 치킨집 아주머니가 주신 치킨값 대신 주신 거야. <laughs> 네가 이거 신어주면 내 마음이 아주 홀가분할 것 같은데 신어봐. 어? 맞는지. 어, 맞지? 평생을 사람 발만 보고 살아서 한번 딱 보면 치수가 나온단 말이야. <laughs> 혹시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잘 신고 다녀. 그럼 돼. 에? 그럼 되는 거야.
실제 드라마에서도 딱 요 정도 본.
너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빠른 사륙이다, 빠른 사륙. 빠른 사륙.
빠른 사이성?
저는 다큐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다큐.
동물의 왕국.
어려운데.
야, 이거 미치겠다. 자. 칠흑같이 어두운 밀림의 밤, 느림보곰이 먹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어우, 배고파 죽겠네. 곰이 찾으려는 먹이는 바로 흰개미입니다. 하지만 작은 기척에도 흰개미들은 금세 사라지죠. 곰이 나타났다. 빨리 도망가자. 그래서 느림보곰은 그에 맞게 진화했습니다. 앞니 두 개가 없어졌고요. 그 빈 공간으로 공기를 흡입해 흰개미를 빨아들입니다. 음, 맛있다. 누가 우리 보고 미녀 곰땡이랭? 누가 우리 보고 미녀 곰땡이랭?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하는 나레이션도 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
딕션이라고 하는데 오로지 말 속도 발음이 너무 정확해요. 특히나 내레이션에서 상대가 그 음성을 들으면 이 사람이 어떤 감정인지를 떠나서 이 사람이 확신을 주는지가 중요한데 음. 확신을 주네. 전달력이 있고 딕션이 좋아.
하나 하나 조금 팁을 주면 그 중간중간에 대사가 있잖아.
예, 예. 예.
변별력이 별로 없어.
아, 좀 더 차이를.
그것만 조금 영 점 이 초만 쉬어주면 돼.
아, 살짝 쉬고.
어.
살짝 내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 예, 한번 우리 도형 선배님이 보여주세요.
자, 칠흑같이 어두운 밀림의 밤, 느림보 곰이 먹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아유, 배고파 죽겠네.
곰이 찾으려는 먹이는 바로 흰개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칠흑같이 어두운 밀림의 밤, 칠흑같이 어두운 밀림의 밤, 느린 곰이 먹이를 찾아 나섰어.
아우,
어, 배고파 죽겠네. 어, 배고파 죽겠네.
찰떡이다.
곰 역할 잘한다. 목자, 곰 이쪽으로는 아니, 전체적으로 일단 연기력들이 나쁘지가 않은데.
동물 전문이에요. 큰 동물.
자, 일단 성우가 근데 또 연기력만으로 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준비한 이 차 테스트가 있지. 바로 더빙 테스트!
떠대 떠대.
자, 영화 속 배우의 입 모양과 대사의 타이밍을 잘 맞추는 능력은 물론이고 배우의 감정 변화에 맞춰 목소리의 강약, 감정, 호흡을 조절하는 능력까지 볼 예정이야. 자, 이번 테스트에는 어, 선배 성우들이 상대역으로 함께 호흡을 맞춰줄 거야. 알겠지? 영광인 줄 알아야 돼. 자, 더빙 테스트 첫 번째 영상을 공개합니다.
어, 부부의 세계. 아. 뾰의 세계, 뾰의 세계.
지선우!
지선아!
지선우! 내 아들이야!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새 빠지기 전에 입이 안 나.
여기까지! 아,
지금 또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렇게 조금 앞으로.
아, 뛰어가야죠.
아, 아, 어머.
오.
자, 준비, 레디, 액션!
지선우!
아, 지선아!
아직 아니거든.
너 꼭 이렇게 살았어? 우와. 우와. 여기까지 와서 이따에 난자발을 꼭 만들었어야 했냐고.
그래서 내가 몇 번이나 기회를 줬잖아. 사실대로 말하라고. 그때마다 도망친 게 누군데. 이제 와서 날 원망하는 거야?
너 이렇게 저급한 여자였냐? 어? 아수라장 뒤집고 나니까 속이 시원해. 다 망치고 나니까 분이 풀려! 아수라장 뒤집고 나니까 속이 시원해. 다 망치고 나니까 분이 풀려!
하, 이제부터 시작이지. 이제부터 시작이지. 우리 아직 할 일이 남았잖아.
여기서 뭘 더 한다고!
이혼.
이혼?
이혼.
이혼?
앞으로 준영이 얼굴 볼 생각하지 마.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야!
네가 감히 그런 말할 주제가 돼? 딴 기집애랑 재미 볼 땐 자식 못 보고 살까고 정도는 했어야지.
그래. 실수한 거 인정해. 어쩔 수가 없었다고. 하지만 가족까진 버릴 생각 없었어. 사랑에 빠지긴 제일 모르잖아. 사랑에 빠지긴 제일 모르잖아. 이혼? 이혼? 이혼할 생각까지 없었다고.
와, 근데
잘한다.
다른 목적이 있었어.
그냥 둘 놀리려고 그냥 여기서 평가받는 게 아니라 둘 놀리려고.
다른 목적이
이거 놀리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는 실제 감정이입이니까. 음.
나는 잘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너무 감정을 의학질만 하는 나머지 의학질만 하다 보니까 대사의 전달이 조금 음, 조금 떨어졌던 게 있어. 감정만 너무 나가.
왜냐면은 주변 아파트 사람들이 들을까 봐. 그러니까 좀 발음을 아내만 알아듣게 해놨어요. 예.
아, 요즘 층간소음을 배려하지.
이게 자랑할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지. 아, 일부러 살짝 살짝 뭉개는구나.
네, 중요한 부분에서요. 예.
동네방네 떠들 필요는 없지.
더빙의 신이네.
더빙의 신이야, 저.
나 근데 수빈이 칭찬하고 싶은 게 더빙을 했다고 하더니 진짜 어, 아까 이거 디테일 본인은 기억할 거야.
어.
숨소리 맞춰서 했어.
어, 나, 나 옆에서 같이 했잖아.
얼굴하고. 우아우아 했잖아.
너 꼭 이렇게 했어?
역시 젊은 친구가 젊은 선생님이 감각이 있네요.
어쩌다가 맞은 거 아니지?
젊은, 젊은 선생님, 이 옛날 선생님들.
자, 계속해서 다음 영상 공개할게. 자, 영상 주세요.
미라클 대주주 진도준입니다.
어, 이거 서장훈한테 어울린다.
오. 오. 어, 이건 강호동인데?
이런 연기가 좋아.
진양철.
네가 맞나? 와, 이런 짓을 벌이키고 와! 이러면 내가 장손도 아닌 니한테 순양을 물려줄 기다. 그래 생각했나?
자, 자, 진도준 해주실 우리 선배님.
남도준.
한분 나와주세요.
저기 남도준? 어, 누구?
아, 십 대, 십 대.
강도준.
십 대.
네가 강도준이 뒤에 숨어있던 대주주가 도준이 니다.
강도준.
수험번호 사십육 번 강호동 씨 준비해주세요.
기대되는 조합인데?
저 죄송한데 내년부터 오지 마세요. 저 죄송한데 내년부터 오지 마세요. 벌써 열여덟 번째세요. 예. 직업 찾으셔야죠. 파이팅하세요.
예, 처음 하는 마음으로 할게요.
예.
아, 또 앉아서.
무섭다.
그래가지고 이게 딱 할 수가 없다. 이게 형이 빼버리면.
자, 레디 액션.
미라클 대주주 진도준입니다.
뭐? 뭐? 네가 오세희 뒤에 숨어있던 대주주 도주이 니다?
아, 사투리가 있네.
한도 제철 비싸가서 떠넘기가 산의 유보금을 거들낼 때부터 오세희를 장기만으로 세고 장금 봉구 자태를 오세희를 장기만으로 세고 장금 봉구 자태를 난, 나한테 금없이 덤벼 그만가! 이 진양집 망대 손주 진도준!
예.
진도준!
예.
네? 네가 맞나?
우와. 네, 할아버지. 모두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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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짓을 벌이기고 와! 이러면 내가 자손도 아닌 니한테 순양을 물어 죽기다! 그런 생각했나?
마지막에 맞았어.
아니요, 할아버지. 제가 서려고요.
근데 와,
순양.
뭐? 뭐?
오, 어, 점점 좋아졌어.
못 빠져나오겠어요.
사투리가.
아이, 딱이다.
사투리 연기를 좀 자연스럽게 해봤어요.
어, 나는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잘했고. 오히려 이, 이런 생각이 들었어. 나는 영상이 이, 이쪽 목소리를 못 따라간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너무 괜찮았어, 나는.
과찬이세요?
어, 지금 <laughs> 장난처럼 시작을 했던 건 줄 알았는데 감정 몰입이 장난이 아니었어, 정말로.
아니, 근데 중간에 책 읽는 느낌도 있었는데 어. 너무 감각 없으신 거 아니에요?
오세희를 장기만으로 세고 장금 봉구 자태를
이러면 내가 장손도 아닌 니한테.
제철을 값에 떠넘겨서.
나는 그것도 약간 그런 더빙적 허용이라고 봐.
오, 더빙적 허용 멋있다.
완전 빠졌네.
오, 두성을 굉장히 잘 쓰네.